지난 일주일 동안의 울산을 알려드리는 시정 주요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바로 울산 시니어초등학교 제3기 신입생들인데요. 울산시는 지난 3월 5일 울산가족문화센터에서 울산 시니어초등학교 제3기 신입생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울산시 관계자 및 신입생과 졸업생을 비롯해 220여 명이 함께하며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입학식에서는 지난 제2기 활동 영상을 함께 시청하고 식전 공연과 신입생 선서, 명찰 전달식 등이 진행됐습니다. 입학생들은 기대와 설렘 속에서 새로운 배움의 여정을 시작했는데요. 울산시는 이번 교육과정을 통해 배움의 기회를 넓히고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니어초등학교에서는 모델반, 일본 문화탐방반, 스마트기기 활용반 등 5개 전문 분야 교육을 비롯해 봄소풍, 수학여행, 재능기부, 봉사활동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편 울산시니어초등학교는 2023년 개교 이후 1기 128명, 2기 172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으며 올해는 180명의 신입생이 새롭게 입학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이 있죠. 배움의 즐거움을 찾아 새로운 시작을 하신 모든 신입생분들을 응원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한 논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지난 3월 6일 울산시는 시청 대회의실에서 울산광역시 인구정책위원회를 개최했는데요. 울산시 관계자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5년 울산시 인구정책 시행계획을 심의하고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시행계획은 모든 세대가 행복하고 살고 싶은 도시 울산을 목표로 미래성장도시 기반 강화, 정주여건 개선, 생애 전반 맞춤형 지원 강화, 인구변화 선제 대응의 4개 분야로 구성됐습니다. 2025년 시행계획에 따라 1조 1,955억 원의 예산이 투입될 예정인데요. 분산에너지 특구 지정, 도심융합특구 조성, 울산형 광역비자 시행 등을 통해 미래성장 기반을 강화하고 트램 건설 추진, 층간소음 방지 매트 지원 등으로 정주 여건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또한 조부모 손주 돌봄 수당 지원, 달빛 어린이집 추가 지정 운영, 아이문화 패스카드 지급 등으로 생애 전반의 맞춤형 지원을 확대하고 교육발전 특구 조성, 노인버스 무료 사업 등을 통해 인구 변화에도 선제적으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울산시의 총 인구는 올해 1월 기준 112만 5,532명으로 2015년 정점 이후 감소세를 보이다 최근엔 소폭 증가와 감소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출생아 수가 5,300명으로 늘어나면서 합계 출산율 0.86명을 기록해 특광역시 중 1위를 차지했습니다. 울산시는 앞으로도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해 인구 감소 문제에 적극 대응할 계획입니다. 변화하는 인구 구조 속에서도 모두가 행복한 울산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으니 앞으로의 변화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는 3월 8일 제117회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여성이 일하는 도시, 여성이 안전한 도시 구현을 위한 다양한 여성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여성의 권익 증진과 구제를 위한 정책이 한층 강화되는데요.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양성평등 정책을 추진하고 여성폭력 예방과 피해자 보호시설 및 상담소 운영도 활발히 이뤄지고 있습니다. 또한 찾아가는 폭력 예방 교육을 통해 여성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성이 일하는 도시 구현을 위해 양성평등 기금을 활용한 다양한 사업을 공모하고 오는 9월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인식 개선을 위한 행사도 진행됩니다. 여성인력개발센터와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는 여성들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특히 올해는 여성 창업 지원존 설치와 여성 일자리 박람회 개최 등 울산형 여성 취창업 특화 사업을 통해 여성 일자리 창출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여성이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성폭력 피해자의 일상회복을 지원하는 대책이 강화되는데요. 스토킹, 교제폭력 등 피해자 보호와 지원을 위해 긴급 주거지원 사업과 치료회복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시행하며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에게는 빠르게 상담과 삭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폭력 예방 교육을 통해 폭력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피해자 지원 체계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여성의 안전과 사회 참여가 활발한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북울산역의 교통 환승이 한층 더 편리해집니다. 울산시는 3월 10일 북울산역 일원에서 북울산역 환승체계 개선 사업 준공식을 개최했는데요. 이 행사에는 관계자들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며 향후 더 나은 교통 환경을 기대하게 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북울산역과 오토밸리로를 연결하는 진출입로 개설, 보행육교 설치, 그리고 버스와 택시의 정차시설을 마련하는 것을 목표로 했으며 총 사업비 87억 원 중에서 국비 21억 원과 시비 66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사업은 2020년 실시 설계를 마친 후 2022년 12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돼 2년 3개월 만에 완료됐는데요. 준공식이 열린 3월 10일 환승시설과 진출입로는 3월 11일부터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되며 북울산역은 동해선과 ITX, 내년부터는 동해선 광역전철 연장까지 더해져 이용객 증가가 예상됩니다.
관계자들은 이번 사업을 통해 북울산역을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된 만큼 시민들의 교통 편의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울산 시민들의 편리한 이동을 위한 또 한 걸음이 더 가까워지겠는데요. 시민들이 더 편리한 교통 환경을 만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울산의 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이 열렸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3월 11일 종하이노베이션센터에서 지역 거점 울산청년지원센터 출범식을 개최했는데요. 이번 출범식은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정책 지원을 제공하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출범식은 지난 2월 20일 국무조정실로부터 지역 거점 청년지원센터로 공식 지정된 것을 기념하는 행사입니다. 행사에는 관계자 및 지역 청년 단체와 청년들이 함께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특히 구호 퍼포먼스에서는 도전하는 청년, 도약하는 울산, 당신은 위대한 울산 청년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통해 울산 청년들에게 응원의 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출범한 청년지원센터는 청년 정책에 대한 종합적인 안내와 홍보는 물론 지역 청년단체 및 시설들의 연결망을 구축하고 청년 실태조사와 국가 위탁사업 및 지역 특화 사업도 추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울산시는 이번 출범을 통해 울산 청년들이 보다 원활하게 정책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히며 앞으로도 울산 청년들이 성장하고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청년들의 꿈과 가능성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울산시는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일주일을 담은 시정 주요 뉴스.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밝은 내일이 되기 위해 더욱 행복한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스튜디오였습니다. 고맙습니다.